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아이로 태어나 누군가의 부모가 되는 반복의 굴레 속에 살아갑니다. 몸소 겪어보지 않으면 진정한 역지사지가 어렵듯 세상의 쓴맛 단맛을 느끼며 성실히 자라나는데요. 가족의 영역이란 부모가 되어보지 않고는 내 어머니와 아버지의 심정을 오로지 알 수 없습니다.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독립하셨나요? 결혼은요? 직접 돈을 벌어 앞가림을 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자식된 도리를 충분히 하고 있다는 생각과 함께 용돈을 드리고 있겠군요. 숫자에 불과한 나이가 늘어가고 사회를 알아갈 즈음 돈도 돈이지만 시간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그리고 사무치게 깨닫습니다. 일에 파묻혀 사는 매일의 연속에서 찰나의 주말과 쉼은 누구에게나 솜사탕 같죠. 단 순식간에 녹아내림이 단점이지만요. 가늠할 수 없는 유속의 세월은 주변을 넓게 응시하기보다 나에게 더 집중케 합니다. 그러다 보면 멀리 계신, 아니 그다지 멀지도 않은 부모님을 찾아뵙기란 큰 마음을 먹어야 하는 행사로 변질되는데요. 언제부터 그렇게 되어버린 건지. 급여 일부를 드리는 게 진정한 효도일까요? 물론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러나 자주 찾아뵙지 못한 죄송함을 용돈이란 면접으로 착각하며 합리화하고 있진 않은가요? 돈보다 더 값진 것은 시간을 내어드리는 겁니다. 부모님은 원합니다. 매월 의미 없이 찍히는 사이버머니가 아니라 내 자식의, 내 아이와 함께하는 순간을, 입금되었다는 영혼 없는 기계음이 아니라 내일 주말에 오겠다는 애정어린 메시지를, 사랑 가득한 전화 한 통을요. 이 영상을 끝으로 전화 한 통 어떨까요? 당신의 곁에 든든한 여러분이 있음을 알려주세요.